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뱀뱀뱀뱀뱀 하비의 신작입니다. 하비가 어떤 곳이냐? 궁수의 전설 탕탕특공대를 핀볼도사를 만든 그 회사, 총합 2,000원 질른 그 회사. 요즘 탕탕특공대가 조금 할 게 없어가지고 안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신작을 냈더라고요. 근데 좀 재밌어 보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조이스틱을 사용하여 뱀을 움직이세요. 막 여기 부딪힌다고 깨지진 않음. 으악! 뱀이 총을 쏜다! 뱀수의 전설! 님들 뱀수의 전설 아실? <laughs> 이거 이딴 걸 왜 하냐 하는데 최근에 나온 모바일 게임 중에 가장 할만해 보임. 뭐야, 뭐가 나왔어요. 이거 먹으면은 이 몸집이 점점 커지면서 총을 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이 조악한 아이템 박스를 먹을 수 있음. 자연, 불. 남자는 불이지. 이게 몸통은 부딪혀도 되는데 대가리 부딪히면은 데미지 입습니다. 가로 화력? 이건 뭐냐? 아, 이렇게 첫 번째 불 맞으면 저렇게 가로로 데미지가 나오는 거구나. 살짝 궁전이랑 비슷하네요. 그냥 뱀전임, 뱀전. 불탄하니 몬스터를 맞추면은 화력 발생. 스테이지 30까지 있습니다. 보면은 이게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더라고. 불탄하니 몬스터를 맞추면 화염 서클 발생. 불뱀 점점 강해지는 중. 참고로 이런 식으로 하래 이렇게 하면은 감싸면은 데미지 더 입습니다. 이거 하다가 뒤질 수도 있음. 불, 얼음, 자연 있는데 계속 불 해야지. 이게 불 두 개 하면은 두 번째 거에도 생기네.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거를 할 수 있죠. 이렇게 감싸는 거. 보스 만나보고 싶다. 10스테이지쯤에 보스 나오지 않나? 하나 더 추가됐고. 오! 느려 이 자식아. 감싸기. 새로운 몬스터. 점프하고 스파이크를 쏩니다. 그냥 너무 약해 빠졌고. 너무 약해 빠졌고. 아니 조작이 생각보다 개구리다. 그리고 부딪히면은 조금 이상하게 움직이네. 일반 몸체 3. 이거 하면은 몸집이 더 길어지거든? 아니야, 불만 해. 불 3개째. 보스다! 날개! 나르는 개구리왕. 이것도 감싸볼까 한번? 으이씨.
겁나 비겨.
으이씨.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컨트롤이 좀 힘드네. 감싸는 게 중요한데 컨트롤이 굉장히 힘들어요. 조작감이 개똥이야 컴퓨터로 하면은. 몰라, 불만 해. 불뱀이 되겠어. 완벽한.
아, 근데 이거 궁전이랑은 좀 다르게 몸집이 길어진다는 맛이 있긴 하네. 야, 근데 하비는 진짜 이런 거는 기똥차게 만든다 진짜. 그냥 로그라이크 양산의 신임. 아니 핀볼도사도 인기 존나 있었던 이유가 핀볼이 성인층이 되게 좋아하는 건데 그걸 로그라이크랑 바꿔버리질 않나. 이거 무적의 포지션 알았다. 그냥 이게 무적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둥글게 둥글게 전법하면은 무적이네. 탕탕이 광고 진짜 찌뿌려지게 만들어서 죄송해요. 탕탕에서 내 거 광고 몇 개 썼었거든. 그러니까 광고를 받아서 한 건 아니고 그냥 했는데 광고에서 텔론 목소리 들을 때마다 폰 부셔버리고 싶음. 나 덕분에 폰 바꾼 거야 임마. 새로운 몬스터 등장했으니까 그거나 봐. 이거 대포 최대 5게임. 아, 그래요? 하나로 몰빵하면 좋은 게 아니겠네. 안되겠다. 전법 한 곳으로 몰려있게. 한 곳으로 몰려있으면은 무적임. 야, 이건 현질하면은 뱀이 그럼 강화되나? 딜 존나 약해. 아, 탕탕처럼 아이템 장착하는 게 메타야? 새로운 몬스터 등장. 사악한 마법사. 너무 사악하고. 이게 몸집을 가둬가지고 둥글게 둥글게 하면은 데미지가 엄청 늘어나네. 이게 핵심입니다. HP 높을 때 공격력 up해야겠다. 아, 왜 이렇게 세? 조만간 뒤지겠는데? 아, 이게 다 조작감 때문이야. 이 태구랑은 아무 관련도 없음. 아, 근데 진짜 뇌 썩는 기분이긴 한데 재밌다. 어떻게 하비는 이렇게 만들지? 이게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 개노잼 모바일 시장에서 이렇게 만드는 거 쉽지 않음. 서클 포탑으로 해야겠다. 이게 잡으면은 몬스터 생기거든. 난 불뱀으로 영원히 남고 싶다고. 아, 이거 감싸야 되는데 감싸다가 뒤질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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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왜 이렇게 세? 신규 컨텐츠, 신규 유저 선물, 상점 이미. 아, 갑자기 게임 꺼버리고 싶어. 광폭 세트다. <laughs> 일단 이건 옆에 뭐야? 공격력 up. 딱 하나는 얻어보고 싶긴 하다. 일반 상자, 견고한 포탑. 그래, 신작이니까 딱 13만원만 해보죠.
모르겠고 일단 하자. 얼마나 강해졌나 보자. 서사시 품질. 아니 S급 하나는 얻어야지. 떴다! 무기 같은 거 줘. 체력 올려주게 생겼네. 이게 두 개부터 발동이니까 한번 해보자. 저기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떠주세요. 크리스탈 송곳니. 떴다 떴다! 체력 올려주게 생김 이 새끼도. 이것까지만 해보고 한번 껴보자. 체력 올려주네 이씨. 아, 이것도 시향 레전드까지 있어. 그냥 너무 화남. 광전사의 심장은 공격력이네. 광전사 끼면은 뭐가 좋다고 했지? 데미지를 입은 후 분노 상태가 됩니다. 야 잠깐만, 아까 체력이 기본이 300이었는데 야 450, 300이 올라갔어. 단돈 13만원에 스펙이 5배가 올랐네. 똥구멍 긁으면서도 되겠다. 자, 똥구멍 긁기 가자! <laughs> 아, 움직이기 귀찮아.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광폭 상태 되면 뭐가 되는 거지? 와, 공속 미쳤어 미친! 이제 합의 특징. 처음에 현질했을 때 효율 진짜 미쳐버림. 후반 가면은 효율이 개똥됨. 내가 봤을 때 합의는 20만원만 지르면은 행복하게 하고 꺼버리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그러니까 현질할 거면은 20만원 정도만 하고 끝내는 게 딱 좋아. 그러다 그냥 막히면 버리는 거지. 이 사람 피가 많아져서 <laughs> 무빙이라는 게 사라짐. 아니 왜 움직이는데? 아니 때리면 공격력이 올라간다니까 상대? 나태의 저주에 걸려버림. <laughs> 가만히 있으면은 먹이가 들어오는데 왜 움직임? 나 람머스요 지금. 죽어. 와! 데미지 31,000 뜸 씨발. <laughs> 아까 700 떴는데. <laughs> 이거 해봐야지. 공격력 30% 증가. 어! 보스가 죽었어. 아, 빨리 한 번에 나오세요. 이 게임 마스터 끝. 내가 봤을 때 이거 30스테이지 가도 이거랑 똑같음. 탕탕특공대에서 배워버림. 편집자 지금 이 게임 오랜만에 재밌겠다 하면서 군침 돌면서 보다가 현질하는 거 보고 그냥 군침이 다 메말라버림. 미안하다. <laughs> 이태구가 고통받는 세계선은 없어. 어떻게 보면은 탕탕특공대나 궁전이랑은 좀 다르긴 하네요. 다르면 뭐함. 존나 센데 내가. 근데 이게 대가리만 맞는 게 좀 사기다. <laughs> 아니 몸이 존나 기름. 꼬리야 공격해! <laughs> 나 무서워. <laughs> 야! 마오카이다! 강력한 스팸을 가진 마오카이. 오! 존나 강함. 오! 3초나 견딤. 야, 이거는 진짜 구라가 아니라 현질 안 했으면 씨발 죽어도 못 깨잖아, 이 미친 새끼야. <laughs> 히트 달래. 넌 안 되겠다. 아이고, 키보드가 이상해. 그냥 칠게요. 하다가 왔는데 그것보다 훨씬 재밌어요. <laughs> 궁수의 전설이랑은 비교가 안 됨. 일부러 이렇게 친 거 아님. <laughs> 아니, 블루스택 키보드 오류가 미쳤음. <laughs> 역시 갓겜. <laughs> 왜 말하던데 더듬음. 블루스택 오류라고. <laughs> 만약에 좋아요 2000개만 넘으면은 제가 다음에 한 5스테이지 정도 깨보는 2편으로 오겠습니다. 재밌었다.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